총 네 개의 문제가 포함되어 있으며 네 개의 문단으로 이루어진 지문입니다. 그 중에서 일 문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자들이 만나 화학 반응을 진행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운동 에너지를 활성화 에너지라고 한다. 활성화 에너지가 작은 반응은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보다 큰 운동 에너지를 가진 분자들이 많아 반응이 빠르게 진행된다. 활성화 에너지를 조절하여 반응 속도에 변화를 주는 물질을 촉매라고 하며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능력을 촉매 활성이라고 한다. 촉매는 촉매가 없을 때와는 활성화 에너지가 다른 새로운 반응 경로를 제공한다. 화학산업에서는 주로 고체 촉매가 이용되는데 액체나 기체인 생성물을 촉매로부터 분리하는 별도의 공정이 필요 없기 때문이다. 고체 촉매는 대부분 활성 성분, 지지체, 증진체로 구성된다. 자, 이렇게 일 문단에서는 활성화 에너지의 개념과 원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일단 활성화 에너지라는 것은 분자끼리 만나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 필요한 최소 에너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성화 에너지를 조절해서 반응 속도에 변화를 주는 게 촉매이고 그리고 그것을 빠르게 하는 것을 촉매 활성이라고 하는데요. 촉매의 경우 주로 고체 촉매가 사용되는 이유는 그런 어떤 액체나 기체 같은 생성물을 촉매로부터 분리하는 그런 별도 동, 공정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체 촉매는 활성 성분, 지지체, 증진제로 구성된다고 했습니다. 이 문단입니다. 활성 성분은 그 표면에 반응물을 흡착시켜 촉매 활성을 제공하는 물질이다. 자, 앞에서 고체 촉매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활성 성분이 있었는데 그 활성 성분이라는 것은 표면에 반응물을 붙여서 촉매 활성을 제공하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고체 촉매의 촉매 작용에서는 반응물이 먼저 활성 성분의 표면에 화학 흡착되고 흡착된 반응물이 표면에서 반응하여 생성물로 변환된 후 생성물이 표면에서 탈착 떨어지는 과정을 거쳐 반응이 완결된다. 자, 여기까지 그 촉매에서 반응이 일어나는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어요. 금속은 다양한 물질들이 표면에 흡착될 수 있어 여러 반응에서 활성 성분으로 사용된다. 자, 금속이라는 게 활성 성분으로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암모니아를 합성할 때 철을 활성 성분으로 사용하는데 이때 반응물인 수소와 질소가 철의 표면에 흡착돼요. 왜냐하면은 그 활성 성분 위에 반응물이 흡착된다고 했으니까요.
각각 원자 상태로 분리된다. 흡착된 반응물은 전자를 금자 표면에, 금속 표면의 원자와 공유하여 안정화된다. 반응물의 흡착 세기는 금속의 종류에 따라 달라진다. 이때 흡착 세기가 적절해야 한다. 흡착이 너무 약하면은 흡착량이 적어서 촉매 활성이 당연히 낮겠죠. 그리고 흡착이 너무 강해도 흡착된 반응물이 지나치게 안정화되어 표면에서 반응이 느려지므로 촉매 활성이 낮다. 그러니까 뭔가 흡착되고 떨어져서 완결돼야 되는데 너무 강하게 흡착되면은 그것도 문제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고체 촉매에서는 반응에 관여하는 표면의 활성 성분 원자가 많을수록 반응물의 흡착이 많아 촉매 활성이 높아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단에서는 활성 성분의 촉매 작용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 건지 좀 시각적으로 보자면, 자, 활성 성분이 있죠. 그러면 이 위에 반응물이라는 게 흡착이 됩니다. 흡착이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 생성물이 나오죠? 그리고 이 생성물은 탈착됨으로써 반응이 완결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때 이 흡착 과정에서 이 흡착의 세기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는데요. 자, 세기가 너무 강해서도 안 되고 너무 약해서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먼저 너무 약하면은 흡착력이, 흡착량이 적어져서 촉매 활성이 일어나는 게 좀 덜하겠죠. 그치만 너무 강해도 흡착량이 많아져서 반응물이 안정화되죠. 그러면은 촉매 활성이 낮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문단에서는 활성 성분의 촉매 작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삼 문단입니다. 금속은 열성, 열적 안정성이 낮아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고온에서 금속 원자들로 이루어진 작은 입자들이 서로 달라붙어 큰 입자를 이루게 되는데 이것을 소결이라고 한다. 소결이라는 게 뭐냐면 어, 작은 입자들, 금속 원자들이 서로 달라붙어서 크게 만들어지는 게 소결이라고 합니다. 입자가 소결되면 금속 활성 성분의 전체 표면적은 줄어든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지지체이다. 자, 지지체는 활성 성분과 더불어서 고체 촉매의 이제 구성 성분이었었죠. 작은 금속 입자들을 표면적이 넓고 열적 안정성이 높은 지지체의 표면에 분산하면 소결로 인한 촉매 활성 저하가 억제된다. 촉매 활성 저하가 억제된다는 것은 다른리 말하면 촉매 활성을 한다라는 거죠. 따라서 소량의 금속으로도 금속을 활성 성분으로 사용하는 고체 촉매의 활성을 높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소결이라는 게 개념이 나왔는데, 소결은 금속 원자들끼리 많이 모여서 큰 하나의 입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 큰 입자가 커지면은 금속 성분의 표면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이게 문제가 생기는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지지체라고 합니다. 지지체는 이제 열적 안정성이 높고 표면적이 넓어서 그 표면에 작은 입자들을 분서, 분산함으로써 촉매 활성 저하를 막을 수 있다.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삼 문단에서는 소결로 인한 촉매 활성 저하를 해결하는 지지체에서, 지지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이어서 사 문단도 보도록 할게요. 증진제는, 아, 증진제가 나왔는데, 증진제는 활성 성분 그리고 지지체와 더불어서 고체 촉매의 구성 성분이었습니다. 증진제는 촉매에 소량 포함되어 활성을 조절한다. 활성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활성 성분의 표면 구조를 변화시켜 소결을 억제하기도 하고, 활성 성분의 전자 밀도를 변화시켜 흡착세기를 조절하기도 한다. 고체 촉매는 활성 성분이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경우에 따라 증진제나 지지체를 포함하지 않기도 한다. 자, 고체 촉매에는 이제 활성 성분, 증진제, 지지체 이렇게 구성된다고 했는데, 활성 성분은 필수 요소인데 나머지 둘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부분인가 봐요. 그래서 사문단에서는 어, 증진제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 이 증진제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활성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이 조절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소결을 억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흡착 세기를 조절하면서 활성을 조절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사문단에서는 촉매 활성에서의 증진제 역할을 다루고 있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의 문단에 걸쳐서 활성화 에너지와 그리고 촉매 과정, 반응이 일어나는 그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내용 일치 문제입니다. 일 번. 촉매를 이용하면 화학 반응이 새로운 경로로 진행된다. 자, 이러한 내용은 일 문단에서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보시면 어, 촉매는 촉매가 없을 때와는 활성에너지가 다른 새로운 반응 경로를 제공한다라고 한 부분에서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 번. 고체 촉매는 기체 생성물과 촉매 분리 공정이 필요하다. 자, 지금 고체 촉매를 자주 쓰는 이유가 나와 있었는데요. 어디 나와 있냐면 일 문단에 나와 있는데, 자, 보시면 화학산업에서 주로 고체 촉매가 이용되는 이유는 액체나 기체인 생성물을 촉매로부터 분리하는 별도의 공정이 필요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분리 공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 진술은 이제 설명은 틀렸고, 바르게 고치면은 필요 없음이라고 고치면 되겠죠. 어쨌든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네요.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고체 촉매에 대한 의한 반응은 생성물의 탈착을 거쳐 완성된다. 자, 이거는 이 문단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문단을 보시면 지금 생성물의 표면에서 탈착되는 과정을 거쳐 반응이 완결된다 라는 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사 번. 암모니아 합성에서 철 표면에 흡착된 수소는 전자를 철 원자와 공유한다. 자, 지금 그 이제 암모니아 예시를 제시를 했었어요. 그게 어디냐면은 이 문단에 있습니다. 이 문단에 보시면 암모니아 얘기를 하면서 이제 합성할 때 철을 활성 성분으로 사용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지금 보면은 흡착된 반응물은 전자를 금속 표면의 원자와 공유하여 안정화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나와 있으므로 네, 맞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증진제나 지지체 없이 촉매 활성을 갖는 고체 촉매가 있다. 자, 이것은 이제 마지막 문단인 사 문단에 나와 있는데 보시면 고체 촉매는 활성 성분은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경우에 따라서 지-, 증진제나 지지체를 포함하지 않기도 한다. 즉, 증진제나 지지체 없이 촉매 활성을 갖는 고체 촉매가 있다고 바꿔 말할 수도 있으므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문제 정답은 이 번입니다. 기역의 촉매 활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기역은 삼 문단에 있는 금속을 활성 성분으로 사용하는 고체 촉매입니다. 즉, 금속을 활성 성분으로 사용하는 고체 촉매의 촉매 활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번. 반응물을 흡착하는 금속 원자의 개수를 늘린다. 자, 이와 관련된 부분은 이 문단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 문분, 이 문단 끝에 보시면 일반적으로 고체 촉매에서는 반응에 관여하는 표면의 활성 성분 원자가 많을수록 반응물의 흡착이 많아서 표-, 촉매 활성이 높아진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반응물을 흡착하는 금속 원자의 개수를 늘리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표면에 활성 성분의 원자가 많이 있기 때문이죠. 그쵸? 자, 많으면 많을수록 반응물의 흡착이 많아서 촉매 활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네, 맞는 적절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삼, 사, 오 번은 왜 틀렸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 번 활성 성분의 소결을 촉진하는 증진제를 첨가한다. 자, 증진제와 관련된 내용은 이제 사 문단에 있는데요. 사 문단은, 사 문단에 있는 증진제는 활성 성분의 소결을 촉진하는 것이 아니라 억제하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삼 번 반응물의 반응 속도를 늦추는 지지체를 사용한다. 자, 지지체에 관한 내용은 삼 문단에 나와 있는데요. 지지체는 반응물의 반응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활발하게 높여서 이제 높이기 위한 목적에 있습니다. 따라서 틀렸습니다. 사 번 반응에 대한 활성화 에너지를 크게 하는 금속을 사용한다. 자, 일 문단에 보시면 활성화 에너지가 낮으면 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면 작은 활성화 에너지가 작은 반응은 이제 반응의 활성의 에너지보다 큰 운동 에너지를 가진 분자들이 많아서 반응이 빠르게 진행된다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활성화 에너지가 이제 작은 게 좋겠는데 지금 여기서 에너지를 크게 하는 금속을 사용한다라고 했으니까 네, 적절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 활성 성분의 급수, 금속 입자들을 뭉치게 하여 큰 입자로 만든다 라고 했는데 금속 입자들을 뭉치게 하는 것은 즉 소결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지금 이 소결은 그 금속 입자들의 전체 표면적을 작게 만들고 그러면 촉매 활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높이는 방법으로 적절하지가 않겠습니다. 따라서 어 이제 고체 촉매의 촉매 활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삼 점짜리 문제입니다. 아세틸렌은 보통 선택적 수소화 공정을 통하여 에틸렌으로 변환된다. 이 공정에서 사용되는 고체 촉매는 팔라듐 금속 입자를 실리칸 표면에 분산하여 만들며 아세틸렌과 수소는 팔라듐 표면에 흡착되어 반응한다. 자, 그러면은 지금 아세틸렌, 요거는 지금 팔라듐 표면에 흡착돼서 반응하기 때문에 이 아세틸렌은 반응물에 해당을 하겠고, 팔라듐은 표면에 아세틸렌이 흡착돼서 반응하기 때문에 얘는 활성 성분에 해당하겠죠. 여기서 실리카는 표면적이 넓고 연, 열적 안정성이 높다. 자, 표면적이 넓고 연적, 열적 안정성이 높은 것을 투입하는 것, 즉 실리카는 지지체가 되겠죠. 이때 촉매에 규사를, 규소를 소량, 소량 포함시키면 활성 성분의 표면 구조가 변화되어 고온에서 팔라듐의 소결이 억제된다. 어, 활성 성분의 표면 구조를 변화시키고 그리고 소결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증진제였죠. 따라서 규소가 증진제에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은을 소량 포함시키면 팔라듐의 전자 밀도가 높아지고 팔라듐 표면에 반응물에 흡착되는 세기가 조절돼서 원하는 반응을 얻을 수 있다. 팔라듐, 그러니까 전자 밀도를 높이고 활성 성분의 전자 밀도를 높이고 그리고 흡착 세기를 조절하는 거, 은 역시 증진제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를 바탕으로 선지를 봅시다. 일 번 아세틸렌은 반응물에 해당한다. 맞죠?
팔라듐은 활성 성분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규소와 은은 모두 증진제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실리카는 낮은 온도에서 활성 성분을 소결한다 라고 했는데, 자, 이때 실리카는 지지체를 말하죠. 근데 어, 지금 음, 금속 어, 이 삼 문단에서 보면은 실리카 같은 이제 그런 지지체는 고온에서 고온에서 활성 성분을 소결한다라는 게 삼 문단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낮은 온도에서 활성 성분을 소결한다라고 했는데 이 부분이 틀렸고 바르게 고치면 높은 온도에서 활성 성분을 소결한다라고 바꿀 수 있겠습니다. 오 번 실리카는 촉매 활성 저하를 억제하는 기능을 한다. 맞죠? 지지체는 어, 표면에 분산돼서 이제 그 표면에 지지체 표면에 입자들이 붙어서 분산되면은 소결로 인한 촉매 활성 저하가 억제된다라는 내용이 삼 문단에 나와 있으므로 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를 종합해 봤을 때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할 때 보기의 금속 A, B, C, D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다음은 여러 가지 금속의 물질 가가 흡착될 때의 흡착 세기와 가의 화학 반응에서 각 금속의 촉매 활성을 나타낸다. 단, 흡착에 영향을 주는 다른 요소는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가로축에는 흡착 세기, 그리고 어, 세로축에는 촉매 활성에 대해서 이제 그래프를 만들었고, 이렇게 A, B, C, D가 이제 금속이 찍혀 있네요. 자, 이럴 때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나타나는 이유는 흡착 세기가 강하면은 오히려 촉매 활성이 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지를 보도록 할 텐데요. 일 번 가의 화학 반응은 A보다 B를 활성 성분으로 사용할 때 더 느리게 일어난다. 자, 지금 보시면은 A가 B보다 더 느리게 일어나죠? 그쵸? 그래서 A가 A보다 B를 이 아니라 B보다 A를 활성 성분으로 사용할 때 더 느리게 일어난다. 이렇게 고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촉매 활성이 지금 A가 더 낮다는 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번 가는 A보다 C에 흡착될 때 흡착량이 더 적다라고 했는데 지금 흡착량이 많아서 촉매 활성이 더 빨라지잖아요. 그래서 흡착량이 더 많은 것은 이제 C고 다시 바꾸면은 A보다 C에 흡착될 때 흡착량이 더 많다라고 고칠 수 있겠습니다. 네, 적절하지 않고요. 삼 번 가는 A보다 D에 흡착될 때 안정화되는 정도가 더 크다라고 했는데요. 자, 지금 D가 A랑 비교했을 때 더 강한 거는 흡착 세기죠. 근데 우리가 본문에서 흡착 세기가 세면은 그 안정화가 더 잘 돼서 오히려 촉매가 잘 활성이 잘 안 된다라는 부분을 이 문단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 따라서 A보다 D가 흡착세기가 더 강하기 때문에 안정화되는 정도도 더 크겠죠. 그래서 삼 번이 설명이 적절하겠습니다. 사 번 가는 B보다 C에 더 약하게 흡착된다. 당연히 흡착세기가 B가 더 약하겠죠. 그래서 둘이 바뀌어야 되겠죠. C보다 B가 약합니다. 지금 여기 앞에 와 있잖아요. 흡착세기가 더 약한 쪽에 와 있으니까요. 자, 오 번. 가의 화학 반응에서 촉매 활성만을 고려하면 가장 적합한 활성 성분은 당연히 C겠죠. 촉매 활성이 가장 높으니까요. 그래서 C로 고치면 되겠습니다. 이를 종합해 봤을 때 설명이 가장 적절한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